자, 다음 16번. 다음의 반응에서 산화되는 물질은, 이거는 아까 앞에서 나왔던 문제하고 같은 문제죠. 앞에 몇 번 문제냐? 7번 문제하고 같은 문제죠. 염소하고 브로민이 반응해가지고 염화이온하고 브로민이 된다는 거죠. 그렇게 반응성이 큰 염소가 전자를 얻어서 환원되고 반응성이 작은 브로민이 전자를 잃고 산화되는 거니까 결국 산화되는 것은 브로민이라는 거죠. 그래서 1번이죠. 이건 앞에 7번과 같은 문제이기 때문에 더 이상 설명은 안 할게요. 자, 17번. 이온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이온. 이온은 바로 뭐죠? 중성의 원자가 옥텟, 안정한 전자 배치를 하기 위해서 전자를 잃거나 얻거나 한 형태가 바로 이온인 거죠. 전자를 잃는 것은 금속. 금속들은 전자를 잃고 양이온이 되는 거고, 비금속들은 전자를 얻어서 음이온이 되는 거죠. 그래서 금속 양이온, 비금속 음이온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온이 되게 되면은 중성 상태의 원자보다도 전자수가 많거나 적거나 한다는 거죠. 자, 보기 보면은 1번 전기적으로 중성인 원자가 전자를 얻거나 잃어버리면 이온이 된다. 맞죠? 2번 원자가 전자를 잃어버리면 양이온, 금속 양이온. 3번 원자가 전자를 받아들이면 음이온, 비금속 음이온이 되는 거죠. 자, 4번 이온이 만들어질 때 핵의 양성자수가 변하는 게 아니고 핵의 전자수가 변하는 거죠. 일반적인 화학 반응에서 핵의 양성자수, 원자 번호는 변하지 않습니다. 불변입니다. 그럼 어떤 경우에 양성자수, 원자 번호가 바뀌느냐? 이거는 핵 반응에서 핵 붕괴 반응이나 핵 융합 반응을 하게 되면은 양성자수가 바뀌어가지고 새로운 원자들이 만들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인 화학 반응에서 원자 핵은 관계가 없다. 화학 반응과 관계가 있는 것은 전자들이라는 거죠. 자, 다음 18번. 다음 원자나 이온 중 짝짓지 않은 세 개의 홀전자를 가지는 것은, 이거는 전자 배치를 쭉 해야 되겠죠? 전자 배치를 하게 되면은 전자 배치 관련 규칙은 아우프바우의 축조 원리하고 파울리의 배타 원리, 훈트 규칙. 대부분 훈트 규칙과 파울리의 배타 원리에 입각해야 되겠죠? 자, 그럼 1번 질소의 전자 배치는 1s2, 2s2, 2p3인데 얘가 px에 하나, py에 하나, pz에 하나라는 거죠. 홀 전자가 몇 개? 하나, 둘, 셋. 세 개가 되는 거죠. 일반적으로 지금 이렇게 문제를 쭉 적지만은 홀전자 세 개를 가지고 있는 것은 15족 원소밖에 없어요.
홀전자수를 물어보면은 무조건 15족 질소나 인 얘만 생각해도 돼요. 나머지는 굳이 보기 볼 필요도 없어요. 자, 2번이 산소죠. 산소는 1s2, 2s2, 2p4 해갖고 PX의 둘 또는 PI 하나, PZ의 하나 이렇게 찾았다는 거죠. 그 다음에 3번이 알루미늄이니까 알루미늄은 1s2, 2s2, 2p6, 3s2, 3p1이죠. 얘는 홀전자가 한 개죠. 얘는 홀전자가 두 개, 얘가 세 개, 얘는 한 개. 4번이 황, 이가이온이니까 얘는 1s2, 2s2, 2p6, 3s2, 3p6 해가지고 얘는 홀전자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홀전자 3개를 가지고 있는 것은 15족 원소인 질소라는 거죠. 거의 이제 쭉 여러분들이 문제를 보시다 보면은 기본 틀이 딱 정해져 있어요. 홀전자 묻는 문제는 무조건 15족 질소를 생각하면 된다는 거죠. 자, 다음에 19번. 유기화합물의 작용기 구조를 나타낸 것 중 틀린 것은, 아까 작용기 6개 쭉 적었었죠? 쭉 적었기 때문에 그것들이 간단하게 구조를 한번 보면은, 자, ROH는 ROH가 되는 거죠. 2번에 RCHO, 알데하이드는 RC 이렇게 된다는 거죠. 세 번째가 RCOH, 이거는 RCO의 OH가 되었죠. 네 번째가 <clears throat> 잠깐만, 이거더라. ROR이면 얘는 R, O, R가 되겠죠. 다섯 번째가 RCOR이면 R-면은 RC, O의 R가 되겠죠. 여섯 번째가 RCOOR- 면은 R, C, O의 O, R-. 일곱 번째가 R, NH2면은 얘는 R, N, H, H 이렇게죠. 요게 각 작용기들의 구조가 되겠어요. 케톤 CO니까 아민은 이거죠. 알데히드, 아니, 알데히드, 그다음에 에스테르 RCO 이렇게 되는 건데, 거기에서 틀린 것은 2번 이게 C, N 이렇게 나와 있죠. 이런 화합물 없습니다. 아민은 얘죠. 아미노기. CN은 얘는 시안산, 시아나이온인데 시아나이온도 얘가 되는 거죠. 시안산. 그죠? 이런 구조로 나타내는 건 없습니다. 자, 20번. 그래서 틀린 것은 19번에 틀린 것은 2번. 아민은 저런 구조가 아니고 이렇게 RNH2 이런 구조라는 거죠. 자, 20번. 물질의 구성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자, 1번 몰. 몰의 질량 단위는 그람 per 몰이다. 몰은 결국 뭐죠? 1몰의 질량을 얘기하는 거죠. 자, 2번 아보가드로 수는 수소 12.0g 속의 수소 원자의 수에 해당한다. 수소 12.0g이 아니고 탄소 12.0g 속의 탄소 원자의 수에 해당한다. 얘가 틀렸네요. 자, 3번 몰은 아보가드로 수만큼의 입자들로 구성된 물질의 양을 의미한다. 어떤 물질이든 아보가드로 수 6.02 곱하기 10의 23승계 입자로 구성되어 있으면 다 우리가 1몰이란 단어를 붙일 수가 있습니다. 자, 4번 분자식은 분자를 구성하는 원자의 종류와 수를 원소 기호를 사용하여 나타낸 화학식이다. 분자를 구성하는 모든 원자의 종류와 개수를 다 나타내 주는 게 바로 분자식이라는 거죠. 간단하게 정수비로 나타낸 게 실험식, 다 나타내 준 게 분자식이라는 거죠.